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 프란치스코 공은미 베로니카, 남희경 그라시아, 김재경 글라라입니다. 오늘 저희는 서소문 역사성지박물관 러시아 이콘전을 관람하러 왔는데요. 한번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도착했습니다. 저희 한번 가보실까요?
이곳은 실제로 직접 집행이 이루어지던 참형터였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고 그 중에서 저희가 성인으로 모시는 백삼 위 성인분들 중에 마흔네 분이 이곳에서 돌아가셨고 백이십사 위 중에 스물일곱 분이 이곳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우리나라 단일 성지 중에서는 최대의 규모의 순교 성지라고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오늘 어쨌든 러시아 이콘 전시 주로 보셔, 보러 오셨으니까 그 전시 제가 설명을 네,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콘은 여러분들이 요새 컴퓨터 바탕에서 보거나 어플에서 볼 수 있는 아이콘에서 아이콘을 이제 그 불러온 말이기도 하죠. 이콘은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에서 성경이 글로 쓰여지기 시작했을 때 그 글을 알지 못하는, 그 글을 읽지 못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성경이나 성인들의 이야기들을, 내용들을 그대로 그림으로 표현해낸 것이 이콘의 시작이었습니다. 보통의 회화 작품은 우리가 그린다라고 하죠. 그림이라고 하고, 그리고 본다고 하고, 그렇지만 이콘은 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용을 그대로 옮겨놓기 때문에. 이콘은 과거에 비잔틴 문화, 그리스 정교회로부터 시작이 돼서 천사백오십삼 년 비잔틴 제국이 멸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문화가 본격적으로 러시아 정교회로 넘어오면서 이 러시아 이콘이 막 꽃피기 시작합니다. 아주 중요한 시기가 바로 십오 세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콘 전시는 십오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이콘들을 시대별로 보실 수 있도록 전시를 해놨고, 서양의 미술사의 흐름에 편승된 작품들이 아니라 러시아 내에서의 독자적인 화풍으로 발전된 이런 독, 아주 독창적인 회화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뭐 앙리 마티스나 칸딘스키, 말레비치 이런 아주 대작가들이 이콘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죠. 만딜리온이라고 얘기도 하고 아케이로포이투스라고도 얘기하는 뭐 천위의 주님 혹은 손으로 만들지 않은 구세주, 조금 더 의역을 하자면 손으로 그리지 않은 구세주라는 작품입니다. 다른 이콘 작품들은 보통 사람을 그려낼 때 적어도 상반신 아니면 전신을 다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작품만 유일하게 얼굴만 그리고 있죠. 그 유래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살아 계시던 시대에, 시기에 어떤 지역의 군주, 그러니까 성의 왕이죠. 왕이 굉장히 몸이 아프게 돼요. 근데 이 병을 낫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수소문을 하다 보니 예수라는 사람이 있더라, 있다더라. 그래서 내가 가서 만나 뵈올 수가 없으니 자기가 아는 화가한테 시킵니다. 가서 예수님의 얼굴이라도 그려오라고. 그래서 화가가 예수님을 찾아가요. 근데 그리려고 하고 예수님 얼굴을 탁 쳐다보면 얼굴이 하얗게 빛나서 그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라고 고민하고 있는, 있던 찰나에 예수님이 그 근처에 있던 천 하나를 집어서 당신의 이렇게 땀을 닦습니다. 근데 그 땀을 닦은 천에 나중에 보니 예수님의 얼굴이 그대로 묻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천을 가지고 화가가 군주에게 달려가서 줬더니 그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병이 씻은 듯이 나았다라는 기적 일화가 있고요. 그 뒤로 그 왕은 천 위에 찍혀져 있는 예수님의 얼굴을 걸어다 놓고 그, 그, 그 예수님께 대한 나름대로의 신앙적인 부분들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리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콘을, 이콘을 읽는 법, 이콘을 보는 법에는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작품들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다양한 기법들이 들어가 있다는 것, 그것이 지역별로 차이가 난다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보셨던 작품, 저 작품, 그 아케이로포이타스 작품과 이 두 작품은 동일한 지역의 작품이에요. 로스토프라는. 그래서 이 로스토프 지역의 독창적인 그 화-, 기법은 주로 이 전신상을 좀 길게 늘린다는 거예요. 이 이콘들 중에 가장 오래된 이콘인데 이 이콘은 노브고르드라는 지역의 작품입니다. 노브고르드 작품이 딱 두 작품이 있어요. 이 작품과 예언자 엘리야의 승천이라는 작품과 보호의 성모라는 작품입니다. 이 두 이콘을 보시고 다른 이콘들을 보시면 이 이콘이 유독 좀 밝죠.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고 있잖아요. 어떤 회화 작품에서의 구도상을 봤을 때 좀 안정적으로 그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볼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성모님 이콘이 두 개가 있, 두 점이 있는데요. 이 이콘에서 재밌는 점은 이제 전에 이콘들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런 금속 장식이죠. 그래서 오클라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콘 작품은 먼저 어떤 작가에 의해서 그려졌고, 이 위에 금속 장식을 하게 되는 건 또 다른 작가에 의해서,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겁니다. 첫 번째는 이 그림의 이 머리에 보면 이렇게 성광 모양이 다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했고, 두 번째는 이 이콘이 워낙에 나무로 만들어졌고 오래오래 진행이 되다, 보관되다 보니까 그것을 보관하는 조금 더 잘 지킬 수 있는 목적으로도 만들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기, 십육 세기에 그려진 이콘들은 과거의 이, 과거 이콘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 있으면서 그 지역별의 조금씩 조금씩 차이점을 보는데, 어, 재미를 보신다면, 이제 십칠 세기에 들어서는 러시아 정교회 입장에서도 그렇고 큰 변혁의 시기를 맞습니다. 특별히 러시아 정교회에서는 십칠 세기에 니콘이라는 총대주교님이 우리가 받아들인 정교회는 그리스 정교회인데 왜 러시아인들인 우리가 그리스 말로 미사를 해야 되냐, 이제는 우리도 우리 말로 좀 미사를 봉헌하자라는 식의 조금 조금씩 이제 변혁을 일으키고자 합니다. 근데 그때 당연히 그게 무슨 말이냐, 저렇게 잘 지키고 있는 전통을 지키고 있는 우리인데, 그래서 나뉘게 됩니다. 지키자, 아니 변화시키자. 근데 그 당시에 러시아를 다스리고 있던 왕이 변화 쪽을 손을 들어줍니다. 전통을 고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당하지 않으려면 도망갔었어야 됐겠죠. 어쨌든 그런 이상한 시기를 겪는데, 어려운 시기를, 그때에 러시아에서도 옆에 있던 유럽에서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많이 건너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전통적인 러시아 화법에 이제 조금씩 서양화 기법들이 녹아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이제 점점 점점 지나가면서의 이 얼굴들을 자세히 보시면 되게 밋밋하다가 이제 얼굴에 명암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조금 사람 얼굴 같아져요. 그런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시는데 재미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십팔 세기, 십구 세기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이콘은 예뻐지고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되고 보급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카타리나 성녀의 모습을 보면 원래 전형적인 순교자 이콘은 손에 십자가나 그다음에 종려 나뭇가지를 들게 되어 있어요. 그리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콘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이콘은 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는 사람이 이콘을 그릴 때 내 마음을 조금씩 담기 시작합니다. 배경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배경은 없습니다. 이콘의 전형적인 배경은 어떻게 표현된다고 했죠? 그냥 금색이에요.
근데 눈이 덮여있는 어떤 마을을 그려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작가가 살던 그곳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이콘으로 우리가 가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콘을 우리 삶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시기에 도래하게 됩니다. 성화벽을 재현한 겁니다. 근데 실제 성화벽은 이렇게 생겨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중앙이 지금 뚫려 있잖아요. 실제 성화벽은 이렇게 뚫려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다 막혀져 있어요. 그래서 문을 닫으면 절대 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사 때도 말씀의 전례를 이곳에서 하고 사제가 들어가 버리면 신자분들은 밖에서 내내 소리만 들으며 미사를 봉헌을 해요. 그리스 정교회는 보통 이 단에, 이 단 정도의 성화벽을 세우고요. 러시아는 높으면 오 단까지도 이렇게 높여서 거의 성당 천정에 닿을 때까지 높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러시아 이콘 전시를 준비하면서 전시 제목을 러시아 이콘 어둠을 밝히는 빛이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이콘은 결국 이콘을 보면서 그 너머에 있는 하느님께 대한 신앙으로 나가는 한 일종의 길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지금 현재 마주하고 있는 어떠한 현실들도 그 현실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무언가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찾고자 노력한다면 아무리 어렵고 칠흑 같은 밤일지라도 그 너머에 있는 빛과 희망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 전시를 기획을 했고요. 이상 해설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러시아 이콘 전시회를 감상했는데요. 우리 경희대 프란치스코 회원들의 감상 소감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 어떻게 오늘 이콘전 의미가 있었나요?
네, 어, 일단 저 러시아 그림을 보는 거 처음이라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근데 너무 재밌었고 신기했어요.
어, 음. 그 신부님의 설명이랑 같이 영, 그게 보니까 이콘을 보니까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몰랐던 점도 알고.
네, 재경이요.
저는 약간 이게 신부님이 설명해 주실 때 시대상으로, 시대상에 따라 변화되는 양상을 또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성 니콜라스 그 이콘이 이렇게 시대에 따라 좀 달라지는 그런 거 보면서 직접 느낄 수 있어가지고 네, 실감이 났어요.
어, 저는 러시아 그러니까 이콘전에서 이콘은 그 아이콘의 어원이다라는 말이
아, 아,
아, 아,
저는 그제 알았네요.
아, 저도요.
저도요.
<laughs> 우리 우리
<laughs>
저도,
코피씨 아이콘이 이콘에서 나온 거래요. 어, 그 몰랐네요.
음,
맞아요.
하나라도 배운 그런 것 같아서
네, 유익한
맞아요.
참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시간이었어요. 맞아요.
네, 경희대 프란치스코 앞으로 동아리 활동 열심히 하시고 항상 힘내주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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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란치스코 화이팅!
화이팅!
액션.
네, 우리는 오늘 러시아 이콘 박물관, 아니, <laughs> 러시아 이콘 뭐냐? 러시아 이콘 뭐야?
이콘 전시회.
어, 러시아 이콘 전시회. 오케이. 자, 시작.